안녕하세요. 스마츠입니다. 오늘은 전북 정읍시 칠보면에 위치한 칠보초등학교의 그라운드클리어 납품 다녀온 후기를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납품 현장으로 들어가 보시죠. 납품 현장인 칠보초등학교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라운드 클리어는 스마츠 본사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으며 학교장터, 네이버 스토어 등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본사에서 직접 배송하니 안전하게 잘 도착했죠? 모든 부속품들은 운동장 한켠에 하차합니다. 우선 대형 평탄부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린 후 직접 시연을 보여드렸습니다. 시연을 보여드리며 작업 방법에 대해서도 안내해드립니다. 운동장을 반복적으로 스프링 그리듯이 그리며 원심력을 이용해 표면을 긁어주면 되는데요. 그러면 딱딱했던 표면이 파쇄되면서 부드럽게 정리되고 울퉁불퉁했던 부분도 고르게 만들어진답니다. 이번에는 그라운드 클리어 본품 안내입니다. 그라운드 클리어 본품은 롤러 프레임 안에 소형 평탄부, 일반 필터를 고리로 연결하여 사용하는데요. 대형 평탄부로 긁어뒀던 표면을 그라운드 클리어로 이 차 정리하면서 잔돌이나 잡초 등의 이물질을 포집하여 더욱 완성도 높은 표면이 만들어진답니다. 그라운드 클리어로 작업한 표면이 깔끔하게 정리되는 거 보이시죠? 잠깐의 시연인데도 성능 제대로 보여주는 그라운드 클리어입니다. 마무리 작업은 일반 필터에서 메쉬 필터로 교체하여 연결한 뒤 운동장 표면을 정리해주는데요. 메쉬 필터는 혹시나 남아있을 이물질도 한 번 더 포집하며 운동장을 정교하게 다듬어주는 부속품입니다. 작업의 완성도를 위해서라도 꼭 메쉬 필터로 마무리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모든 시연 안내를 마치고 그라운드 클리어를 적재해드림으로 칠보초등학교 납품을 무사히 완료했습니다. 국내 유일의 운동장 관리기인 그라운드 클리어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본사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스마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